안녕하세요, 송건호입니다. 오늘은 후면 하체 운동 진행할 건데 제가 오늘은 게스트를 모셔왔습니다. 오늘 게스트가 누구냐면 제 24년도 natural pro qualifier 최대 경쟁자 링거 종현이 형을 모셨습니다. 할 건데
자, 안녕하세요. 링거입니다. 오늘은 후면 하체 진행할 거고요. 그냥 오늘 루틴은 링거 루틴으로 가도 되나?
링거 루틴으로 가야지.
아, 어.
아, 내가 데드를 안 하는데 그러면 오늘 데드도 조금 배워보는 형식으로 한번.
내가 그리고 너 내가 항상 얘기하고 싶었는데 너 정신머리가 지금 제정신이냐? <laughs> 아니, 대도 없이 어떻게 뒷다리를 만들어?
근데 뒷다리는 내가 종현이 형보다 좋아?
어? 어. 아, 이거 아니야. <laughs> 야, 내가 다이어트를 잘 못해서 그렇지.
<laughs> 그래서 형 pro qualifier 몇 등?
음. 아, 이게 내가 근데 이게 단관절 운동에서 좀 약하더라고. 아니, 나는 이게 너무 아파. 미칠 것 같아. 어.
난 오히려 단관절에서 강하고 복합관절에서 좀 약한 것 같아.
어. 운동을 대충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어? 야, 이게 느끼면서 하면은 이거 안 아플 수가 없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20개씩 할게.
오케이. 둘, 셋,
<clears throat> 여섯 개, 여섯 개 했어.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오케이, 넷, 다섯.
일곱. 응. 요 정도 속도로 계속. 아직까지는 할만해. 아직까지는 웃으면서 할 수 있어.
벌써 지치면 안 되지.
그렇지. 아직까지는 얘기하면서 할 수 있어.
일곱, 오케이,
응.
아홉, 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질문.
응.
조금 스탠스를 되게 넓게 잡고 하는데 나는 엄청 좁게 잡고 하거든요.
어.
근데 이렇게 넓게 잡고 하는 이유가 따로?
어. 아, 내전근이 커서.
<laughs> 난 내전근이 약해서 이렇게 붙어버리는 거였구나.
너 이 자식이 안딸. 이 자식이 안다리가 부족하니까 좁게 잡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셋이지, 셋. 이게 네. 야, 뭐 놀러 왔니? <laughs> 제대로 잡아.
<laughs> 아, 이 정도 중량은 진짜 너무 가벼워서.
아, 여기서 가오를 잡네.
<laughs>
이 자식이 형 앞에서 제대로 해. 아, 제대로 해라.
아,
<laughs> 굉장히 킹받습니다.
이거는 근데 뭐.
야, 마지막까지 일어나 한번 보자고요. 다섯.
오케이.
오케이.
아, 형 하나 더 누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나 지금 안 맞잖아, 지금.
<laughs> 오케이.
세팅 제대로 안 해?
오케이.
<laughs> 건호가 다리가 기네요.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하나,
아씨, 왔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아,
진짜 자극이 좀 많이 다른 것 같아.
뭐래, 한 세트 했는데 빨리 들어가.
아, 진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오케이.
이 건호가 이 발끝을 보내고 하잖아요. 이러면은 좀 더 뒷다리 많이 옵니다.
아홉, 열, 오케이.
야, 이런 리액션이 나와야 돼. 진짜 진심으로 하면, 어?
오케이.
내가 잔소리를 안 할 수가 없어. 헤이, 여섯, 그렇지. 일곱, 가자. 여덟, 좋아. 헤이, 아홉, last one. Hey, 열, 보내고. 오케이.
와.
아프지?
와.
그 나는 수축할 때 좀 빵 땡기고 보낼 때만 좀 신경 쓰는 편이야.
여섯, 일곱.
와! 와!
이 리액션이 근데 찐이에요. 아홉, 열.
오!
오케이.
<laughs> 아니, 이거 진짜 찐이에요.
아니, 진짜.
제가 건호 앞에서 약해 보이기 싫어가지고 좀 더 참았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그렇지, 여덟, 아홉, last one, 20. 오케이. 얘는 좀 신사 같네요. 나는 난리 브루스를 치면서 레그 컬을 했는데, 자, 여기서부터는 좀 말이 안 나네. 도와줘야 될 것 같아. 아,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아.
오케이, 보조.
그냥 너가 알아서 들어오면 된다.
오케이.
긴 말 안 해도 되지. 원래 그 보조를 할 때는 보조자를 믿어야 돼요. 그냥 감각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맞지?
맞지?
나 암살하려고 하면 안 돼. 너 믿고 가는 거야, 그냥.
당연하지. 당연하지.
알겠지? 위험하진 않지만.
그리고 제가 seated leg curl에서 보통 보조 어떻게 하는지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은데 보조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가야 돼요.
왔어!
오케이, 다시 셋,
<laughs> 좀 많이 도와주면 안 되냐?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개 아프거든?
다섯, 가야지 형. 여섯, 버텨, 버텨, 버텨. 빨라진다.
개 아파.
일곱, 가야지.
잠깐만, 잠깐만. 진짜, 진짜, 진짜 잠깐만. 몇 개 했냐?
여덟, 가자. 다시 아홉, 마지막 열.
아니, 씨. 보조를 이따구로 하고 있어. 눈 감고 있어서 못 봤거든요. 보조를 손으로 해야지 발로 하는 경우는 처음 봤네.
아, 난 팔보다 하체에서 느껴지는 감각이 더 섬세하기 때문에.
너가 편하려고 그런 거 아니야?
그건 맞지.
아, 그래서 깜짝 놀랐는데 눈 떠보고 손으로, 당연히 손으로 할 줄 알았거든요.
<laughs>
발로 하는 보조는 또 처음이네.
Seated leg curl 보조 꿀팁.
이거 무슨 경우 없는 경우야. 들어가. 진짜 제대로 보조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발로 보조를 해.
오케이.
야, 너 거기 형님들이랑 같이 벌써 이렇게 싸다고 올라갔어.
아니, 이게 키가 큰 사람들은 엄청 허리가 아프거든, 보조할 때.
그거 다 핑계야. 혼자 한 다음에, 혼자 한 다음에. 알았어. 일곱. 가자. 여덟. 또 짧아지네. 여덟. 두 개 더. 아홉. 천천히.
스물. 오케이. 아, 이거 발보조해? 이게 혹여나 내 보조자가 힘이 들진 않을까 이게 약간 미안하거든요. 하나도 안 미안하네. 진짜 하나도 안 미안하네. 아, 이게 보조해서 고마워요 이러는데 그건 눈 뜨니까 진짜 발로 보조를 하고 있어. 이러다 진짜 운동 10년 하면서 처음 보네.
다섯, 여섯,
와!
일곱,
와! 아!
여덟, 아홉,
오케이.
열. 오케이.
발보조 훌륭하다.
발보조 이거 진짜 좋다니까.
좋다. 좋아, 좋아.
원래 할 때는 세트 사이 템포 어느 정도로 가져가?
아, 1분 쉬려고 하는데 사실 아파서 더 쉬지. 나도 발보조 한번 해보자. 자, 둘, 셋. 이거 괜찮네. 다섯. 아, 겁나 편하다. 여섯. 개 편하네, 이거. 좋은 거 알려줘서 고맙다. 일곱, 세 개, 여덟. 그렇지. 아홉. 마지막. 오케이. 여기까지. 근데 이거 좀 친한 사람이랑 해야겠다. 그 형님들이랑 할 때 갑자기 발을 디디면 <laughs> 이 새끼 뭐지 할 것 같은데. 다음 노르딕 컬. 한 번도 안 해봤지?
어.
그러니까 내가 이거 하는 이유는 다른 운동들은 고관절을 고정시킨 상태에서 무릎을 접기만 하잖아.
응. 응. 그치.
근데 얘는 피는 운동이야. 다 피는 운동.
오케이.
그래서 최대 이완을 우리가 lying leg curl이나 그냥 seated leg curl 같은 경우에는 이 최대 이완 구간을 잘 못 해주기 때문에 이런 최대 이완성 운동을 무조건 하나 가져가는 게 나는 좋다고 생각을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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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스탠바이가 고관절 접고 그 다음에 고관절 접은 다음에 무릎을 내회전시켜. 무릎을 살짝 모아.
음. 음.
그 다음에 이게 준비 자세야.
음.
오리궁뎅이랑 chest up 고개 박아. 이 상태에서 그대로 다리만 폈다가 이렇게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야.
아. 아. 열. 10개. 하나. 오, 땅땅하게 걸렸어. 둘. 이렇게. 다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나도 이거 처음에는 10개도 힘들었어.
아홉. 열.
오케이, 이렇게 진행하면 된다.
오케이.
쫙 한 개째까지 간 다음에 빵! 그렇지. 이게 하나. 생각보다 잘한다. 헤이, 느낌 어때? 쫙쫙 늘어나지?
터득했어, 터득했어.
그렇지. 빵. 그리고 여기서 발의 느낌은 이 발 날로 지금 보내고 그 다음에 외회전으로 가져와.
오케이.
그렇지. 보낼 때는 이렇게 내회전으로 보내고 가져올 때는 외회전력으로 가져와.
오케이. 내전을 보내줬다가, 오케이.
몇 번 했냐? 일곱, 일곱. 보내고, 여덟.
오케이.
최대한 늘려. 발 날로 보내고 외회전으로 가져오고. 이렇게 하고 끝까지 내려간다. 끝까지. 빵. 이렇게 열. 이렇게 넣어. 빵. 이렇게 하나. 빵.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마지막. 빵. 오케이, 이렇게. 뒷다리 느낌 어때?
와, 엄청 많이 와. 신장성에서만 이완이 되는 김에 많이 걸었는데 형이 말한 대로 살짝 외회전 걸어주면서 스퀴즈하는 느낌으로 딸려오니까
뒷다리 텐션 계속 걸리지? 이렇게 하는 거다. 원래 여기 원판이 있었는데 원판이 없네. 너가 내 손을 잡아줄래? Let's go. 갑시다. 그렇지. 장력을 좀 걸어줘.
오케이.
좋은데 이거? 둘, 셋. 좋아. 카운팅 좀 해줄래?
다섯, <laughs> 여섯,
야, 내가 세고 있어. 네. 네. 내가 세고 있어. 이 새끼 봐라.
일곱, <laughs> 여덟,
이렇게. 네. 좋아. 요 정도 좋아.
아홉, 열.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힘 조절 안 해?
오케이.
아, 개 무겁다고. <laughs> 아, 개 무겁다고. <laughs>
넷,
개 힘드네.
다섯,
어우, 야.
여섯,
이거거든. 어우!
일곱, 여덟, 아홉,
아우!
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또 필살기인데.
아, 경쟁자한테 이렇게까지 알려줘도 되는 거야?
괜히 알려줬다. 어? 그냥 못 들은 걸로 해라.
오케이.
여섯. 그렇지. 내려갈 때만 버텨. 그렇지. 오케이. 자, last two. 하고 last one. 오케이. 어우, 잘한다.
와,
딱 적당하다. 케이블로 하는 것 같아. 와.
몇 개지?
8개. 8.
여덟, 다시 아홉, 열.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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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씨.
<laughs> 아홉,
야. <laughs> 적당히 해야지.
아, 너무 잘해갖고. 열.
아. 주세요. 손 주세요. <laughs> 자, 가보자. 아까보다 좀 세게 간다.
아, 너무 세.
오케이, 하나.
아무 힘도 안 주고 했는데. <laughs> 야, 내 몸무게로 하면 되겠다, 그냥. 내 상체 몸무게. 다섯. 그렇지. 이 최대 이완, 여기서 더 집중해야 돼. 그렇지. 오케이, 일곱. 땡겨. 여덟. 땡겨. 아홉. 땡겨. 내가 밀어주고 있는데 지금은? <laughs> 아! 내가 밀어주고 있는데 지금?
지금 보조 느낌.
아, 내가 보조해주고 있는데?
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셋.
더 강하게.
아씨, 내가, 아니, <laughs> 내가, 이거 내가 보조해주는 거잖아. 다섯 개. 하나, 둘,
좋아, 좋아, 좋아.
셋, 넷, 나 좋아, 헤이. 오케이, 여기까지.
어느 순간부터 종현님이 당기다가 갑자기 밀어주고 있어.
<laughs> 아, 내가 밀어주고 있어. 아, 내가 밀어주고 있어. 못 올라가니까.
와, 이거 근데 진짜.
좋지. 얘는 머신 자체가 좀 눕게 돼 있어. 네, 약간 누운 상태로 하게 돼 있어가지고 얘도 최대한 걸려고 하고 수축에 집중해야 돼.
오케이. 수축에 집중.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할 때 나중에 내가 혼자서 할 때 보조 어떻게 하냐면 이게 꾹 밀어.
오케이.
이런 식으로. 뭔 느낌인지 알지? 그리고 지금 엉덩이를 내가 지금 박아 놓는 게 아니라 뺐잖아.
살짝 누운 느낌으로.
그래서 사실 이거 뒤집어 까면 그냥 lying이잖아. 그지? 그렇게 하는 거야 그냥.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다섯, 여섯, 일곱,
짠다는 느낌.
여덟, 아홉, 열.
이게 처음에는 할만하거든? 개 아파 나중에.
야, 여기서도 발보조 해줄게 내가. 둘, 셋,
치워 씨. 아니 그 보조를 받는데 기뻐해야 되는데 약간 킹 받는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와.
여덟, 아홉,
첫 번째 세트는 그냥 할만한 무게로 이런 느낌으로.
열. 오케이. 너무 가벼운 거 아니야, 근데?
네가 해봐.
네. 하나,
이거지.
둘,
<laughs> 아.
셋,
아.
넷, 다섯,
아.
여섯,
아.
일곱, 여덟,
아. 이 네가 이상한 거야.
아홉,
이거 할 때 진짜 몸부림을 쳐야 돼.
열. 아, 근데 너무 가벼운 중량이어서 5자로 하면은 진짜 나는 끼기가 너무 안 들어가거든.
어? 너만 양반이야? 안 들어가는구나.
그래서 여기다가 둬고 여기서 껴.
다리가 길어서 이렇게 끼우는 것도 처음 보네.
여기서 이렇게 껴.
오늘 날 여러 번 놀라게 하네. <laughs>
진짜 너무 가벼워서.
정지해, 정지. 정지. 짝짝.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 세. 자극에 집중해. 오케이, 네.
예, 다섯. 예, 여섯. 일곱, 제대로 해라, 새끼야. 다섯. 예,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이제 슬슬 오기 시작했어. 셋. <laughs> 네.
아, 이거 뭐지?
아까 여유 어디 갔니? 예, 다섯. 자! 오, 또 빨라진다. 여섯. 그렇지. 이렇게 해야지. 예, 일곱. 그렇지. 한번 짜주고. 여덟. 자. 그렇지. 아홉. 마지막. 그렇지. 이런 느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오케이.
2, 일곱, 2, 여덟, 2, 아홉, 2, 20. 오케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내가 지금 그리고 중추신경계가 지금 마비된 상태거든? 나 지금 개피곤해 지금.
형 어제 5시에 잤다 했지?
어, 맞아. 유튜브 올리느라고. 그래도 해야지.
해야지. 네. 다섯.
어, 나랑 자세 거의 비슷한데? 셋, 넷, 다섯. 이렇게 보니까 뒷다리가 좋은데? 어케 했노? <laughs> 저요?
아, 형. 난 여기서부터 이제 본 세트 느낌이야.
아, 그래? 아, 근데 나 좀 방금 약간 소름 돋은 게, 아, 내가 안 가르쳐 줬는데 나랑 똑같이 해.
어. 아, 그래?
어, 역시 재능충. 배가 아프다.
둘, 셋.
그 데드 잘하는데 왜 안 하냐? 둘. 자세 진짜 좋은데? 셋. 얘는 드냐 안 드냐 그게 중요한 거거든요. 들 수 있냐 없냐?
하나, 둘, 오케이.
Let's go. 하나, 셋.
근데 이게 그러니까 엉덩이 쓰는 방법 알려면 바닥에서 튕기면 안 돼.
아, 오케이.
왜냐면 그때 엉덩이가 걸리거든? 근데 그게 너무 순식간에 지나가잖아. 그래서 잘 못 쓰지, 이게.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내가 그냥 놓고 다시 하는 거야.
그냥 reps마다 바로바로.
맞아, 맞아. 그렇게 하는 거야.
형 지금 종아리 파열.
지금 종아리가 약간 찢어졌어.
<laughs> 그 유진이 형 유튜브 봤어? 나 최근에 어깨 운동 찍은 거.
봤지?
근데 그 금목걸이가 이제 보디빌딩 classic physique 이상이 찰 수 있는 어떠한 상징 같은 거잖아.
<laughs> 그렇지?
근데 이거 끼면 진짜 전투력이 10이 상승하거든?
<laughs> 그리고 그 엑조디아 마냥 그 조합 있잖아.
그래서 아, 그치, 그치.
그 금팔찌, 금목걸이.
그래서 내가 이거를 형한테 빌려줄게.
아, 빌려준다고?
어.
저는 약간, <laughs> 오늘 5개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근데 진짜 잘 어울리는데? 하나, 둘, 셋.
가만!
오케이. 까비.
방구 나왔어. 들렸니? 방구 나왔어. 그러니까 뽕! 이렇게 했거든? <laughs> 들렸어?
아, 안 들렸어.
중간에 그게 신경 쓰이더라고. 그래서 한 번 더 못 들었어. <laughs> 들렸을까봐. <laughs> 중간에 방구 소리가 내가 느껴지는 정도의 진동이었거든?
아, 내가
<laughs> 원래 대단하면서 빵구는 원래 흔합니다. 그러려니 하고 지나가세요.
아,
보디빌딩 하자. 리프팅 아니라. 오케이? Go! 그래! 가자! 미안아. 그래, 이거야. 되게 훨씬 나아. 자세도 내릴 때 좀 버텨. 내릴 때 네거티브 이때 내리려고 데드리프트 하는 거야. 그렇지. 셋, 좀 더 버텨. 넷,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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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건호가 실패를 잘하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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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빈말이 아니라 이렇게 하면 안 다쳐요, 데드.
맞아.
그러니까 내게 아니다 하면 내려놓잖아.
어,
이거 들다가 힌지 풀리고 지금 요추 와사삭 된다.
맞아.
이게 느껴지잖아.
어. 하나, 둘,
아, 이거는 그냥 할게.
오케이. 어.
때리지 마.
<laughs>
<laughs> 그냥 할게. 이거 motivation 없어도 그냥 할 수 있어.
오케이. 좀 아팠어?
<laughs> 저 아프더라.
아, 오케이.
이게 진짜 아프면 어? 그러니까 똥꼬가 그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오케이. 형제형, 다음 주에 나와주면 안 돼요?
<laughs> 바로 손절 당했네.
앞다리로 가시죠.
야, 이거 생각
부위는 다 상관없어갖고.
잘해야 돼.
왜요?
형제형한테 지면 안 돼. <laughs> 너 클피잖아.
근데 형제형은 프로잖아요.
<laughs> 아, 이렇게 된다고? 그래. 야, 너 정신 차려.
오케이.
그거 120이야.
암살 실패.
암살하려 하네. 이게 자꾸 담그려고 해요.
경쟁자는 이런 식으로 제거하는 거야.
이 자식이. 할 때, 컴벤 할 때는 정강이 붙이잖아.
응.
스티프 할 때는 아예 그냥 무릎만 살짝 구부리고 떼.
오케이.
뒷다리 텐션 잡아. 설명 안 할게. 알아서 할 거잖아. <laughs> 그치?
어제 카카시 모드로.
건호가 이게 운동감이 진짜 좋기 때문에 그냥 보여줘도 알아서 할 겁니다. 슈!
4개.
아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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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야.
호흡만 잘 잡고 앉아.
아이야. 아이야. 우와.
아, 지금 깜짝 놀란 게 하나 있어. 노벨트로 했어.
아, 얘는 걸리적거려. 둘, 셋, 넷. 그렇지. 다섯. 잘한다.
오케이.
얘는 그냥 최하단 구간.
오케이.
저기 바벨 스티프에서 못했던 구간 있잖아.
응.
끝까지 내리고 무릎까지만.
거기서만 구간 반복으로.
저기서 못했던 구간 하는 거야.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Oh yeah.
오케이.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렇지. 여덟, 뒷다리 잡아. 아홉, 마지막. Oh yeah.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고생했다. 고생했어.
오케이.
자, 한번 다시 할래?
오케이, 고생했어, 고생했어.
오케이. 자,
<laughs> 박수를 좀 희망 있게 쳐라. <laughs> 박수를. 그래.
오늘 종현이 형이랑 하체 운동 드디어 완료했습니다. 후면 하체.
야무지게 했네요.
새로운 방식으로 진행했는데 첫 세트부터 이미 다 털린 느낌으로 시작해서 이런 식의 운동 방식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느낌 괜찮지? 그치.
저도 중량을 좀 내려놓고 자극에 조금 더 집중해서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아, 말이 안 나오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죠.
마무리하죠.
자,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laughs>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생했습니다. 다음에 봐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